what's your boyfriend like he's nice and gentle what does he do he's a pilot <�idal Industry> what's your boyfriend like What's your boyfriend like? 응, 너의 남자친구는 마치 무엇같니 묘사를 해달라고 이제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your boyfriend is like what? 원래는 이런 평서문인 것을 이제 what을 앞으로 돌려서 응. what is your boyfriend like? 약간은 암기해서 주어만 바꿔가면서 네. 연습 많이 해보시고요. 오늘 수업 안 들었으면은 너의 어. 남자친구 뭘 좋아하니? 이런 식으로 지금 잘못 해석할 수 있으니까 yes. 꼭 주의하세요. 이 부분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에요, 여러분들. 오케이, 네. 서 많이 집중해주시고 he is nice and gentle. He is nice and gentle. 오, 착하고 굉장히 뭐라 그럴까? 신사적이야. 음. 자, 그리고요. What does he do? What does he do? 음, 그는 뭐하는 사람이냐? 혹은 직역하면 그는 무엇을 하니? 그렇죠. 직업을 물어볼 때 what's your job? 보다 훨씬 예의 있는. 그래도, 그래서 어, 추천합니다. 저는요. What do you do? 음, 그런 식으로. And he is a pilot. He is a pilot. 어, 조종사야. 비행기 조종사야.까지 해봤습니다. 네. 아 그러면 제가 오늘 영어를 배웠으니까 드디어 음. 내 사랑을 묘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녀올게요. 피터 기다려. 미션 해결. 아 hey, 어, 자기야 잠깐만 기다려. 아우 어, 얘가 자꾸 궁금한 게 있다 그러잖아. y o u 아, 피터. What's your boyfriend like? Oh, my boyfriend. Yeah, come on. Um, he is nice uh -huh. and gentle. 숨어 있어, 숨어 있어. What does he do? Oh, uh, he's a 파일럿. 오, 파일럿. 파일럿. 와우. pretty 왜 does he like you? 아, 사실은 파일럿 파일럿인데. Pilot, 너만 알아. 게임 파일럿이야 이렇게 게임 게비행 비행기 게임, 게임 조종하는 거 있지. 와. Wow. 야, 끝판왕 닫겠다니까 무슨 소리야? <laughs> 얼마 버시는데 우리 자기가? 어 자기야, 아, 자기는 게임 게 파일럿이야. <laughs> 멋있어. 나 간다. 아, 어, 어, 내가 다 살게. 어, 자기돈 쓰지 마. 아! 여태껏, 혜영 음. 씨가 살면서, 어, 음. 진짜 최고의 장소다. 내가 가본 최고의 어. 장소다. 라고 하는 것 하나만 뽑아야 돼요. 여기서만 살수있어아 음. 여행지 중에 가장 그냥 기억에 남았던 곳은 네네. 하와이였던 것 같아요. 네, 신혼여행으로 간 어? 곳은 아니고, 어. 엄마하고 이제 모녀로 모녀 여행을 떠났는데 w h oh, like? like? 아 어때요? 그냥 베리베리 뷰리풀 나이스 원더풀 베리베리 따봉플레이스 따봉플레이스 따봉하면 너무 옛날적인 느낌 나지 않아요? 티나요? <laughs> 아, <Thin> 아, <laughs> 어, 너무... <laughs> 선생님 도 기회 되면은 아, 한번 꼭 oh, wow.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right. okay, like okay. mm -hmm. 선생님 우리 내일은 뭘 배우나요? 내일은 우리가 웬스데이니까 음, 쇼핑 한번 가볼까요? 쇼핑 쇼핑 형어로 여러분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sure. 내일 만나요 Bye, See you tomorrow. Bye.